원장님, 요즘은 침대에 누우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예전엔 생각이 너무 많았는데 이젠 그냥 행복해요. 잠을 통해 삶을 회복하게 된 71세 김여사님은 제 환자분이세요. 불면증 때문에 많이 고통스러워 하셨던 분인데요. 집에 있는 소금과 꿀로도 완벽히 고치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처음엔 안 믿으셨어요. 하지만 자꾸 불면증으로 너무 힘드셨던 김 여사님은 손해보는 거 아니니 한번 해보겠다고 하셨어요. 잠을 자고 싶어도 잘 수 없는 고통의 병, 불면증을 소금과 꿀로 치료하는 방법. 지금부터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문의로 반세기 넘게 환자들의 밤을 지켜온 83세 허준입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잠 못 이루는 밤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그 고통이 단순한 피로를 넘어 삶 전체를 흔들 수 있다는 걸 깊이 깨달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잠을 잃어버린 분들께 제가 50년 넘게 쌓아온 경험과 환자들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수면을 되찾는 방법을 전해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특히 간단하지만 놀라운 효과를 가진 소금 꿀물 수면법과 함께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수면 루틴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조금 더 편안한 잠을 기대하실 수 있을 겁니다. 78세 박순자 할머니를 처음 뵙던 순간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단정한 옷차림과 온화한 미소 뒤로 눈가는 부어 있었습니다. 원장님, 제가 이상해졌어요. 밤에 잠이 안 와요. 박순자 할머니는 몇 달째 잠을 이루지 못해 고통받고 계셨습니다. 누우면 심장이 두근거려서 잠을 못 자요. 겨우 잠들어도 2시간 만에 깨고 그 뒤로는 도저히 다시 잠이 안 와요. 그분의 한숨과 떨리는 목소리는 제 가슴을 깊이 울렸습니다. 또 73세 이영호 할아버지는 진료실에 앉자마자 한숨을 내쉬며 말씀하셨죠. 눈을 감으면 온갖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져요. 자식들 걱정, 건강 걱정, 돈 걱정, 머리가 쉴 새 없어요. 그리고 80세 김옥순 할머니는 새벽마다 화장실을 두세 번씩 들락거리다 보니 잠이 다 깨버려요. 그러고 나면 가슴이 벌렁거려서 무섭기까지 해요. 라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이 모든 사례는 한 가지 공통된 메시지를 전합니다. 잠을 못 자는 건 단순히 피곤한 문제가 아니라 몸과 마음, 삶 전체를 흔드는 심각한 문제라는 점입니다. 수면 부족은 다음 날의 피로로 끝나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수면 부족은 치매 발병 위험을 크게 높이는 주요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50대 이상 성인이 하루 6시간 이하로 자면 7시간 이상 자는 사람에 비해 치매 위험이 30% 높아지고 5시간 이하로 자면 그 위험이 2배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수면 부족은 우울, 불안, 분노, 무기력, 심지어 가족과의 관계 단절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우리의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필수적인 시간입니다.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자는 것도 체력이 필요하다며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잠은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잠을 잃는 이유는 잘못된 생활 습관, 스트레스, 그리고 적절한 수면 루틴의 부재 때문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현대인의 생활 방식은 수면을 방해하는 요소로 가득 차 있습니다. 1. 스마트폰과 화면 노출. 잠자기 직전까지 스마트폰, TV, 컴퓨터를 보는 습관은 뇌를 각성 상태로 유지합니다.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잠을 방해하죠. 2. 늦은 식사와 자극적인 음식. 저녁 8시, 9시, 심지어 10시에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을 먹고 바로 눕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는 위장을 과도하게 작동시켜 몸이 쉴 시간을 잃게 만듭니다. 3. 불규칙한 생활 리듬. 은퇴 후 일정한 일과가 없어지면 생체 시계가 흐트러집니다. 낮에 너무 오래 자거나 늦게 일어나면 밤에 잠이 오지 않게 되죠. 4. 스트레스와 걱정. 잠자리에 누우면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이 떠오르며 뇌가 과도하게 활성화됩니다. 이는 잠을 전쟁터로 만듭니다. 76세 최만식 할아버지의 사례를 들어볼까요? 최 할아버지는 은퇴 후 생활 리듬이 무너지며 밤마다 유튜브를 보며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TV나 스마트폰 없으면 집이 너무 조용해서 무서워요. 결국 새벽 3시까지 화면을 보다가 억지로 잠을 청하려 애쓰셨죠. 하지만 뇌는 이미 각성 상태라 잠이 올 리 없었습니다. 최 할아버지처럼 많은 분들이 잠을 방해하는 습관을 당연한 일상으로 여기며 문제를 키우고 계십니다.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을 만나며 발견한 가장 효과적인 수면 개선법 중 하나는 소금 꿀물 수면법입니다. 이 방법은 비싼 약이나 복잡한 처방이 아닙니다. 따뜻한 물 한 컵, 생꿀 한 숟가락, 천연 소금 한 꼬집만 있으면 됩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과학적 원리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수많은 환자들에게 실제로 효과를 보였습니다. 박순자 할머니가 처음 이 방법을 들었을 때 그게 먹는 건가요? 라며 고개를 갸우뚱하셨죠. 수면제도 안 듣는데 꿀이랑 소금이 무슨 소용이겠어요? 하지만 한 달 뒤 그분은 환한 얼굴로 돌아오셨습니다. 원장님, 요즘은 새벽 2시에 깨도 다시 잠들 수 있어요. 딸이 제 얼굴에 윤기가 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씀을 들으며 저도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소금꿀물 수면법의 과학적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1. 꿀의 역할. 생꿀은 천천히 소화되며 간에서 포도당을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이는 뇌를 진정시키고 혈당 변동으로 인한 야간 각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마누카꿀 같은 고품질 생꿀은 항염증 효과와 함께 신체를 이완시킵니다. 2. 소금의 역할. 천연 소금은 부신피질에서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조절해 신경계를 안정시킵니다. 이는 새벽에 갑작스럽게 깨는 현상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3. 따뜻한 물의 효과. 따뜻한 물은 몸을 이완시키고 소화기관을 부드럽게 자극해 잠들기 전 긴장을 완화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의 진짜 힘은 재료 자체보다 이를 섭취하는 의식과 루틴에 있습니다. 소금 꿀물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하루를 마무리하며 이제 쉴 시간이다 라고 몸과 마음에 신호를 보내는 의식입니다. 소금 꿀물 만드는 법과 섭취 방법. 1. 준비물. 물 200에서 300ml, 손등에 닿았을 때 따뜻하게 느껴지는 온도. 생꿀 한 큰술, 달게 느껴진다면 반 큰술로 조절. 천연소금, 천일염, 죽염 등 한 꼬집. 2. 만드는 법. 따뜻한 물에 생꿀을 넣고 잘 저어 완전히 녹입니다. 소금은 물에 섞지 말고 따로 작은 그릇에 덜어 혀 위에 올려 천천히 녹이듯 먹습니다. 소금을 물에 녹여도 되지만 혀 위에서 녹이는 것이 흡수가 빠릅니다. 물이 너무 뜨거우면 꿀의 효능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3. 섭취 시기와 방법. 저녁 8, 9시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마십니다. TV를 끄고 조명을 낮춘 조용한 환경에서 천천히 마시며 마음을 정리합니다. 마시는 동안 나는 괜찮다, 이제 쉴 시간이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며 긴장을 풀어보세요. 4. 주의사항. 정제된 소금은 체내 이온 균형을 흐트러뜨릴 수 있으니 피하세요. 그리고 위장이 예민한 분들은 꿀을 반 숟가락으로 줄이거나 물을 300ml로 늘려 묽게 드세요. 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꿀의 양을 최소화하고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71세 정옥희 할머니는 위장이 예민해 꿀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을 300ml로 늘리고 꿀을 반 숟가락만 넣으시라고 권했죠. 2주 뒤 그분은 원장님, 이젠 꿀향만 맡아도 마음이 차분해져요 라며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이처럼 소금 꿀물은 개인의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하면 누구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수면을 회복한 환자들의 이야기는 제게도 큰 감동을 줍니다. 69세 윤병철님은 은퇴 후 밤마다 TV를 켜놓고 잠을 청하려 애쓰셨습니다. 집이 너무 조용해서 무서워요. 하지만 TV의 밝은 빛과 소음은 뇌를 각성 상태로 유지했죠. 저는 윤병철님께 저녁 8시 이후 TV와 스마트폰을 끄고 소금 꿀물을 마시며 조용한 음악을 들어보시라고 권했습니다. 3주 뒤 윤 아버님은 원장님, 요즘은 침대에 누우면 마음이 조용해져요. 예전엔 생각이 미친 듯이 돌았는데 이젠 그냥 편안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66세 황금순 어머님입니다. 황 어머니는 늦은 저녁에 매운 떡볶이나 컵라면을 드시곤 했습니다. 혼자 밥 먹기 심심해서 TV 보면서 뭘 먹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이는 위장을 과도하게 작동시켜 잠을 방해했죠. 저는 저녁 6시 전 가벼운 식사를 권했고 식사 후엔 보리차나 감잎차로 위를 진정시키시라고 했습니다. 2주 만에 황 어머니는 속이 편해졌어요. 새벽에 쓰리거나 더워져서 깨는 일이 줄었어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소금꿀물은 수면 개선의 도구일 뿐 이를 뒷받침하는 생활 습관이 함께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다음은 제가 환자들에게 가장 자주 권하는 수면 루틴입니다. 천천히 따라와 보세요. 1. 생체시계 맞추기, 햇빛과 규칙적인 일과. 65세 오순례 할머니는 남편을 잃은 후 밤낮이 뒤바뀌며 잠을 잃었습니다. 불을 끄면 조용함이 무서워요. 남편 숨소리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분께 매일 아침 8시경 따뜻한 물 한 컵을 들고 아파트 단지를 산책하시라고 권했습니다. 햇빛은 생체 시계를 조절해 낮과 밤의 리듬을 맞춥니다. 오 할머니는 처음엔 귀찮았지만 점차 새소리와 햇빛에 마음이 편해진다고 하셨죠. 결국 아침 산책과 저녁 소금 꿀물 루틴으로 자연스럽게 잠이 찾아왔습니다. 아침 7시부터 9시 사이 1, 20분 햇빛을 쬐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잠자리에 드세요. 낮잠은 20분 이내로 오후 3시 전에만 주무세요. 2. 스마트폰과 화면 끄기. 윤병철 할아버지의 사례처럼 스마트폰과 TV는 수면의 큰 적입니다. 화면의 블루라이트와 자극적인 콘텐츠는 뇌를 깨우고 알림 소리는 잠을 방해하죠. 저는 환자들에게 저녁 8시 이후 전자기기를 멀리하라고 권합니다. 저녁 8시 이후 스마트폰, TV, 컴퓨터 사용을 멈추세요. 그리고 침실에 전자기기를 두지 마세요. 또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사용하거나 기기 화면의 밝기를 낮추세요. 3. 저녁 식사 조절. 황금순 할머니처럼 늦은 식사와 자극적인 음식은 수면을 방해합니다. 저녁에 위장을 과도하게 작동시키면 몸은 쉴 준비를 하지 못하죠. 저는 저녁 6시 전 가벼운 식사를 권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국, 삶은 채소, 두부 같은 음식으로 마무리하세요. 기름진 음식, 매운 음식, 카페인, 당분 많은 음식은 피하세요. 식사 후 따뜻한 보리차나 감잎차를 마셔 위를 진정시키세요. 4. 마음의 안정, 의식적인 휴식. 80세 김옥순 할머니는 잠자리에 누우면 화장실 생각에 불안해졌습니다.
저는 소금 꿀물을 마시며 나는 괜찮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시라고 권했죠. 이 단순한 의식이 불안을 줄이고 잠을 부드럽게 불러왔습니다. 소금 꿀물을 마시며 조용히 호흡을 가다듬으세요. 그러면서 간단한 명상이나 감사 일기를 작성해 보세요. 또 불안한 생각이 떠오르면 지금은 쉴 시간이다라고 다독이며 주의를 돌리세요. 5. 침실 환경 최적화. 침실은 잠을 위한 공간이어야 합니다. 73세 이영호 할아버지는 거실 조명을 낮추고 조용한 음악을 틀며 침실을 휴식 공간으로 바꿨습니다. 그 결과 잠들기 전 불안이 줄어들었죠. 침실 조명을 따뜻한 톤으로 낮추세요. 그리고 방 온도는 18도에서 22도를 유지하고 통풍을 잘 시키세요. 마지막 침구를 깨끗하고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수면을 회복한 환자들의 변화는 제게도 큰 기쁨입니다. 72세 장미자 할머니는 수면 부족으로 남편에게 짜증을 내고 삶의 즐거움을 잃었습니다. 남편 얼굴만 봐도 숨이 막혔어요. 하지만 소금꿀물과 수면 루틴을 실천한 후 이제 같은 말을 해도 그냥 그럴 수도 있지 싶어요. 책을 읽어도 머리에 들어와요 라며 웃으셨죠. 83세 최동규 할아버지는 심장병과 고혈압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머리가 멍했어요. 밤마다 두세 번씩 깨고 아침이면 피곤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셨죠. 저는 소금꿀물과 규칙적인 취침 시간, 가벼운 산책을 권했고 3개월 뒤 그분은 아침이 무섭지 않아요. 숨이 차던 것도 줄었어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어쩌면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해 고통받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새벽에 시계를 보며 뒤척이고 아침이면 무거운 몸을 이끌고 하루를 시작해야 하는 그 고단함을 저는 잘 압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몸과 마음은 여전히 잠을 통해 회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밤 다음의 간단한 단계를 따라해 보세요. 1. 저녁 6시 전 가벼운 식사로 위를 편안하게 하세요. 2. 8시 이후 스마트폰과 TV를 끄고 조명을 낮추세요. 3. 따뜻한 물 200ml에 생꿀 한 큰술을 녹이고 천연 소금 한 꼬집을 혀 위에서 녹여보세요. 4. 조용한 음악이나 명상을 들으며 이제 쉴 시간이다라고 스스로를 다독이세요. 5. 내일 아침 10분이라도 햇빛을 쬐며 하루를 시작하세요. 이 작은 습관이 쌓이면 언젠가 어라 오늘은 새벽에 안 깼네 하며 스스로 놀라게 될 겁니다. 잠은 노력으로 오는 게 아니라 준비된 몸과 마음에게 찾아오는 선물입니다. 수면은 단순한 생리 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몸에게 주는 위로이고 마음에게 주는 신호입니다. 저를 찾은 수많은 환자들은 처음엔 스스로를 의심했습니다. 내가 이걸로 괜찮아질까? 하지만 작은 시도 끝에 삶이 달라졌습니다.
새벽에 혼잣말을 하던 밤이 사라지고 가족에게 짜증내던 감정이 온기를 되찾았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밤에 작은 불빛이 되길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따뜻한 물과 꿀, 소금을 준비해 보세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스스로를 토닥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해 보세요. 당신의 밤이 조금 더 따뜻해지길, 그리고 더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